Thank you. Thank you. 인생 망하는 열아홉 번째 방법입니다. 감사 인사 같은 거 하지 마세요. 어차피 저분들도 다 직업으로 일하는 거고 우리가 감사 인사 한다고 해가지고 크게 고마워하거나 좋아하지 않아요. 괜히 제가 어줍지 않은 발음으로 thank you thank you 이래봤자 버스 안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쟤 뭐야, 발음이 왜 저래? 이러면서 안 좋게 생각만 할 뿐이지 우리 인생을 망하게 하는 데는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부끄럽고 창피하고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버스 타시면서 감사 인사 같은 거 하지 마세요. 우리 인생을 망하게 하는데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Thank you.